우리나라 삼사십 대 여성 고용률이 오이시디에서 최하위권으로 나타났습니다. 반면에 성별 임금별 격차는 주요 국가들 가운데 가장 큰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자세한 보도에 오수현 기자입니다.
국회 입법조사처가 지난 삼 일 발간한 경력단절 여성 현황 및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삼사십 대 여성 고용률은 육십오 점 일 퍼센트로 십삼 개 국가 중 최하위로 나타났습니다. 보고서는 오이시디 통계에서 이천십팔 년에 삼사십 대 여성 고용률을 국가별로 추출해 비교했습니다. 스웨덴이 평균 구십 점 사 퍼센트의 여성 고용률로 가장 높았으며 미국과 일본은 각각 칠십오 점 삼 퍼센트, 칠십칠 점 칠 퍼센트로 비교적 낮은 그룹에 속했지만 우리나라보다는 십 퍼센트포인트 더 높았습니다. 또 오이시디 국가의 성별 간 임금 격차를 비교한 결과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한국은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삼십사 개 국가 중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윤정 입법조사관은 우리나라 여성의 낮은 고용률과 경력 단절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일 가정 양립 정책의 확대, 삼사십 대 초반에 초점을 맞춘 일자리 정책, 다양한 시간제 일자리 확대, 시간제와 전일제 간 차별 해소, 성별 임금 격차 해소 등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.